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브라이튼전에서 멋진 2대1의 승리를 거둔 토트넘에 대한 관심과 찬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EPL 통산 100호 골을 축하하는 의미 있는 승리이기 때문인데요. 최근 결승골을 넣었던 케인의 골에 큰 영향을 미친 단주마와 손흥민에 대한 찬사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전방에서 수비수를 압박했던 단주마가 끝까지 골키퍼까지 압박하여 실수를 유발시켰던 점과 손흥민이 수비수를 달고 움직이며 케인에게 공간을 창출했다는 점이 많은 전문가들이 찬사를 보내고 있는 이유입니다. 오랜만에 리그전에 출장하여 맹활약을 한 단주마이기에 팀의 승리에도 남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얼마 전에는 리그 출전이 생각보다 많이 하는 상황이나 꾸준하게 훈련하며 기회를 기다리는 모습을 SNS에 업로드하며 큰 관심을 받기도 한 단주마입니다. 브라이튼전 이후에는 디애슬레틱과의 인터뷰를 통해 얼마 남지 않은 임대 생활에 대한 다짐을 밝혔습니다. 그는 브라이튼전의 승리에 대한 소감 질문에 오랜만에 리그전에 출전할 수 있어 무척이나 기분이 좋았다. 팀의 보탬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수비수를 압박하니 불안해하는 모습이 노출되어 더욱 거세게 끝까지 압박할 수 있었다. 조금이라도 팀에 도움을 준 것 같아 만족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이번 6월이면 다시 비야레알로 돌아가는데 토트넘에서의 생활은 어떤지에 대한 물음에 그는 토트넘에서의 생활은 무척이나 만족스럽다. 물론 내가 생각한 것보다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척이나 슬픈 상황이다. 그러나 나는 최선을 다해 훈련할 뿐이고 기회를 곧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지금 소니, 클루셉스키, 히샬리송과 같은 선수들이 다 잘해주고 있어 주전 경쟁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다. 특히 소니는 나에게 먼저 다가와 팀 적응을 도와주었고 집에도 초대하여 식사를 대접해줬던 선수이다. 소니는 경쟁자 이전에 나에게 좋은 인간이며 그를 본받고 싶다. 그와 함께 훈련하고 경기장에 들어설 수 있는 것이 큰 영광이다. 라며 손흥민에 대한 칭찬과 존중을 표현하였습니다. 이어 그는 소니의 EPL 통산 100호 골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진정한 월드 클래스만이 그 위치에서 골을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의 트레이드마크로 멋지게 장식하여 더욱 뿌듯하다. 팀에게도 매우 귀중한 선취골이었다. 며 손흥민의 100호 골을 진심으로 축하해줬습니다. 이번 여름 시즌이 종료된 후에는 다시금 비야레알로 돌아가게 되는 단주마인데요. 얼마 남지 않은 리그 경기 동안 자주 봤으면 좋겠고 손흥민과의 토트넘에서의 추억도 젊은 그이기에 큰 자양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